제40장. 그 후에 애굽 왕의 술 맡은 자와 떡 굽는 자가 그들의 주인 애굽 왕에게 범죄한지라. 바로가 그 두 관원장 곧 술 맡은 관원장과 떡 굽는 관원장에게 노하여 그들을 친위대장의 집안에 있는 옥에 가두니 곧 요셉이 갇힌 곳이라. 친위대장이 요셉에게 그들을 수종들게 하매 요셉이 그들을 섬겼더라. 그들이 갇힌 지 여러 날이라. 옥에 갇힌 애굽 왕의 술 맡은 자와 떡 굽는 자 두 사람이 하룻밤에 꿈을 꾸니 각기 그 내용이 다르더라. 아침에 요셉이 들어가 보니 그들에게 근심의 빛이 있는지라. 요셉이 그 주인의 집에 자기와 함께 갇힌 바로의 신하들에게 묻되,
어찌하여 오늘 당신들의 얼굴에 근심의 빛이 있나이까?
우리가 꿈을 꾸었으나 이를 해석할 자가 없도다.
해석은 하나님께 있지 아니하니이까. 청하건대 내게 이르소서.
술 맡은 관원장이 그의 꿈을 요셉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꿈에 보니 내 앞에 포도나무가 있는데 그 나무에 세 가지가 있고 싹이 나서 꽃이 피고 포도송이가 익었고 내 손에 바로의 잔이 있기로 내가 포도를 따서 그 즙을 바로의 잔에 짜서 그 잔을 바로의 손에 들였노라.
그 해석이 이러하니 세 가지는 사흘이라. 지금부터 사흘 안에 바로가 당신의 머리를 들고 당신의 전직을 회복시키리니 당신이 그 전에 술 맡은 자가 되었을 때 하던 것 같이 바로의 잔을 그의 손에 드리게 되리이다. 당신이 잘 되시거든 나를 생각하고 내게 은혜를 베풀어서 내 사정을 바로에게 아뢰어 이 집에서 나를 건져주소서. 나는 히브리 땅에서 끌려온 자요 여기서도 옥에 갇힐 일은 행하지 아니하였나이다.
떡 굽는 관원장이 그 해석이 좋은 것을 보고 요셉에게 이르되,
나도 꿈에 보니 흰 떡 세 광주리가 내 머리에 있고 맨 윗광주리에 바로를 위하여 만든 각종 구운 음식이 있는데 새들이 내 머리의 광주리에서 그것을 먹더라.
그 해석은 이러하니 세 광주리는 사흘이라. 지금부터 사흘 안에 바로가 당신의 머리를 들고 당신을 나무에 달리니 새들이 당신의 고기를 뜯어 먹으리이다.
하더니 제3일은 바로의 생일이라. 바로가 그의 모든 신하를 위하여 잔치를 베풀 때에 술 맡은 관원장과 떡 굽는 관원장에게 그의 신하들 중에 머리를 들게 하니라. 바로의 술 맡은 관원장은 전직을 회복하매 그가 잔을 바로의 손에 받들어 드렸고 떡 굽는 관원장은 매달리니 요셉이 그들에게 해석함과 같이 되었으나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기억하지 못하고 그를 잊었더라.
오늘 말씀 가운데 제 마음에 와닿은 구절은 23절 말씀입니다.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기억하지 못하고 그를 잊었더라. 오늘 본문은 두 관원장이 왕에게 범죄를 해서 요셉이 갇힌 감옥에 갇히는 것으로 시작을 하죠. 요셉은 감옥에 갇혀있는 형편이었지만 거기서도 신뢰를 얻어서 감옥의 제반 사무를 처리하고 있었습니다. 보디발은 그 두 관원장을 수종드는 일에 이 요셉을 시키게 됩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감옥에 갇힌 두 관원장이 하룻밤에 비슷한 내용의 꿈을 꾸게 되죠. 두 관원장은 아마 서로를 향해서 내가 이런 꿈을 꿨다 하고 이야기를 했을 것입니다. 그러면서 같은 날 밤에 두 명이 비슷한 내용의 꿈을 꾼 것을 알게 되었을 거예요. 분명히 자신들의 운명을 향해서 어떤 메시지가 있는 꿈 같은데 이제 그것을 해석할 방법이 없으니 참 답답하고 또 마음이 복잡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을 수종들던 요셉이 이렇게 말을 하는 것이죠. 8절 중반부부터 보면 이렇게 말씀하죠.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해석은 하나님께 있지 아니하니이까 청하건대 내게 이르소서. 담대히 그 요셉이 내가 한번 그것을 해석해 보겠습니다. 나에게 한번 말씀을 해 보십시오 라고 이제 말을 하는 것이죠. 그러자 이제 술 맡은 관원장부터 이제 꿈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자 요셉이 그것을 듣고 이제 바로 해석을 하는데요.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13절 말씀인데요. 지금부터 사흘 안에 바로가 당신의 머리를 들고 당신의 전직을 회복시키리니 당신이 그 전에 술 맡은 자가 되었을 때에 하던 것 같이 바로의 잔을 그의 손에 드리게 되리이다. 사흘 후에 이제 사흘 안에 이런 일이 일어날 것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사흘이라는 시간은 이제 굉장히 짧은 시간입니다. 이 해석이 맞느냐 맞지 않느냐가 아주 짧은 시간 안에 판가름이 나는 시간인데요. 그런데 그 뭐라고 말을 하는가 하면 사흘 안에 당신은 감옥에서 나가게 될 것이고 이제 전직이 회복되어서 다시 왕 앞에서 섬기게 될 것이다. 이렇게 아주 중요한 내용들을 이제 서슴지 않고 자신 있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이제 그 해석이 좋은 것을 보고 떡 맡은 관원장도 요셉에게 해석을 이제 부탁을 하는데요. 이제 꿈을 듣고서 뭐를 어떻게 말을 하는가 하면 19절 말씀입니다. 지금부터 사흘 안에 바로가 당신의 머리를 들고 당신을 나무에 달리니 새들이 당신의 고기를 뜯어 먹으리이다 라고 이제 해석을 하는 겁니다. 사실 이 술 맡은 관원장, 떡 맡은 관원장은 바로의 가장 가까운, 그리고 또 아주 높은 지위에 있는, 직책에 있는 그런 신하들인데, 이 신하들에게 사흘 안에, 그것도 한 명은 전직이 회복될 것이고 또 한 명은 지금 떡 맡은 관원장은 나무에 달려서 죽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하는 것이죠. 사실 이렇게 말을 하는 것 자체가 정말 위험한 일입니다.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요셉이 이제 그 책임을 어떻게 감당을 하겠습니까? 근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요, 요셉이 말한 그대로 그 일들이 이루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죠. 21절 22절 말씀입니다. 바로의 술 맡은 관원장은 전직을 회복하매 그가 잔을 바로의 손에 받들어 드렸고 떡 굽는 관원장은 매달리니 요셉이 그들에게 해석함과 같이 되었으나. 요셉은 그들의 그 꿈 이야기를 듣고 바로 해석을 하죠. 그리고 또 그것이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그 요셉에게 이렇게 꿈을 해석할 수 있는 능력과 은사를 주셨다는 것을 의미를 하죠. 그리고 또 요셉 자신도 그것을 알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런 능력과 은사를 주셨구나. 그래서 그것을 그 나라의 가장 높은 그 사람들에게도 거침없이 가감없이 이렇게 자신 있게 말을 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 꿈 이야기를 듣고 또 해석을 하면서 요셉은요, 그 술 맡은 관원장이 이제 며칠 안에 이제 전직을 회복하고 다시 바로 앞에 서게 될 것을 알았죠. 그래서 술 맡은 관원장에게 이렇게 부탁을 합니다. 나는 히브리 땅에서 억울하게 끌려왔습니다. 그리고 또 나는 이 감옥에 들어올 만한 그런 악한 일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당신이 전직을 해서 바로 앞에 다시 서게 되거든 그 왕에게 잘 말해서 나를 좀 풀어주게 해주십시오. 요셉은 그것을 기대했을 거예요. 그 술 맡은 관원장이 이제 풀려나서 바로에게 말을 잘해서 자신이 감옥에게 풀려나기를 기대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마지막 구절은 이렇게 말씀하죠. 23절입니다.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기억하지 못하고 그를 잊었더라.
아무리 시간이 지나도 이제 술 맡은 관원장은 정말 그 해석대로 전직이 회복되어서 바로 앞에 서게 되었는데도 시간이 아무리 지나도 이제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 않는 것을 보고 요셉은요, 실망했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성경 이후의 성경의 내용을 통해서 하나님의 계획이 단지 요셉이 그 감옥에서 풀려나는 것에 있지 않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그것보다 훨씬 더 큰 것이죠. 하나님은 요셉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 훗날 보호하시고 또 그들이 애굽의 땅에서 성장하게 하시고 또 먼 훗날에 출애굽을 하며 가나안 땅에 들어갈 그 모든 계획을 가지고 계셨던 것이죠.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잊었을지라도 하나님은 절대로 요셉을 잊지 않으셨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잊혀진 것 같이 여겨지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께서는 요셉을 향한 분명한 뜻과 계획을 가지고 한 걸음 한 걸음 요셉을 인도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내려놓아야 할 것은 우리의 생각대로 되지 않는다고 해서 낙심하는 마음이라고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뜻은 우리의 생각보다 더 크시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에게 가장 좋은 때에 가장 좋은 것으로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채워야 할 것은 하나님을 향한 신뢰입니다. 내 생각보다, 내 뜻보다 하나님께 더 좋은 계획이 있음을 믿고 하나님은 절대로 나를 잊지 않으시며 나를 인도해 주신다는 것을 믿고 정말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주님을 신뢰하며 나아가는 것이죠. 우리 하나님, 우리가 믿는 하나님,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자신의 아들까지 우리를 위해서 내어주신 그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주권자이십니다. 그분의 섭리 안에서 그분은 우리를 인도하시며 우리를 향한 약속을 보이지 않는 가운데서도 이루어 가시고 계시는 것이죠. 오늘 하루도 그 하나님 굳게 의지하며 하나님이 인도하신 가운데 승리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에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모든 상황 가운데에서 더욱더 주님을 의지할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하기 원합니다. 나의 계획보다 우리 주님의 더 큰 계획이 있음을 믿고 모든 상황 가운데 주님을 신뢰하며 나아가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New Hope Sunday 기간입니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께서 그토록 찾으시는 영혼들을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께 인도할 수 있도록 이렇게 기도하기 원합니다. 우리 품고 있는 그 전도 대상자들을 위해서 계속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모든 부교역자들과 장로님들 또 영적 리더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화요일은 세계 선교를 위해서는 한국과 성경 번역 선교회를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한국의 유일순 목사님과 또 성경 번역 선교회의 박요섭 조선양 선교사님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또 어려움 가운데 있는 성도님들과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각자의 기도 제목들을 놓고 우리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